샬롬, 대검찰청 부정선거 시위 집회에 와 있습니다.
사월 십일 날 이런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개표를 조작하지 않고 또 속임수를 하지 않는 이런 선거를 위해서 우리들이 오늘 이 추위에도 나와서 이제 총장님께 부탁합니다. 바로 이것을 구속할 사람은 구속하고 현안할 또 투표관리위원들 모든 그런 사람들은 나라의 공로를 먹고도 아무 죄도 없는 것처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을 다 체포해 주시고 이런 사람들을 다 구속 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쳐놓읍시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수사하라.
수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투표 관리 모든 잘못된 사람들 다 고발된 사람들을 쳐놓으라.
쳐넣어라.
이상입니다.
이거 부방대는 어디에 있어요?
이거 같이 같이 할 것 같은데요?
근데 요,
자, 다음 우리 자
응?
다예요?
부방사의 언론, 언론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시고, 자,
어, 이게 대표자들만 오시니까 집회가 하도 많으니까 조금씩 예, 나눠서
오늘 한번 요 말씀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한꺼번에 못 오니까 직업이 있어.
짧은 멘트지만 아주 귀한 말씀이 될 것입니다. 우리 유사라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자, 어, 유사라 교수님.
추운데 나와서 고생하시는 여러분. 어, 어, 어. 나와요? 왜 안 나와, 목소리. 추운 날씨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부정선거로 인해서 이 나라가 앞으로 만약에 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은 즉각적으로 헌법이 개정이 됩니다. 그 헌법은 문재인 정부 때 문재인이 에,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한 달 있다가 바로 시행이 됐습니다. 헌법을 개정한다고. 그래서 팔만여 개의 헌법이 통과됐습니다. 그리고 사만 사천이백 개의 헌법이 통과되고 그다음에 팔만 조례가 아, 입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일입니다. 만약에 우리 여당이 지게 되면은, 그리고 이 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은 정치적으로는 이제 이 나라는 자유민주주의의 자유가 없어집니다. 두 번째로 사회적으로는 이 나라가 굉장히 혼돈에 빠질 것입니다. 모든 것이 헌법으로 제정이 되면은 이제는 거기에 저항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첫째로 김일성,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김일성 동상이 이 나라에 세워진다고 하면은 여러분 가서 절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가정에 김정일, 김일성의 사진이 걸려야만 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안 되죠? 여러분 여기서 대전을 간다든가 부산을 갈 때에 통행증 끊어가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이것을 생각해 여러분 통장, 여러분의 모든 것들, 영화, 예술, 문학 모든 것이 당의 통제를 받게 됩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이번에 이 부정선거를 철저하게 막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우리는 그러한 사회에서 살 것입니다. 이 국민들이 지금 그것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국민들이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소리를 내어서 국민들이 관심을 갖게 하고 사실을 밝히고 그리고 이 선관위의 부정을 대대에 알리고 그리고 국민들을 계몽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추위에 나와서 수고하는 여러분의 한 알의 밀알이 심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로 가는 데에 공헌을 할 것이, 공헌이, 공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그리고 계속 우리가 외쳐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렇게 어, 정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이번에 사일공 총선 부정선거를 막아내지 못하면 우리가 그동안에 사 년 동안 투쟁한 것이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자, 막바지입니다. 앞으로 삼 개월 남지 않은 사일공 총선까지 모두 다 힘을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따가 어, 오늘 참석하신 분들 어, 성함을, 성함과 전화번호 다 좀 소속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메모지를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인천, 인천 어, 안전 최강의 사령관입니다. 자, 정연태 씨. 자, 인천의 최강 사령관, 우리 정연태 사령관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법원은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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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마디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엘리트들만 있는 대검찰청입니다. 사시해서 공부한 사람들이 여 대법원에 모여 있습니다. 이 대법원에 모여 있는 거지 같은 새끼들이 지금은 나라를 똥땅치고 있습니다. 기생충들이 여기에 다 모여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사법고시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지방에 가면 모든 사람들이 프랭카드 걸고 모든 사람들이 영감님 하는 소리 듣는 그렇게 대한민국의 사법부입니다. 이 사법부가 대한민국을 망치고 또 망쳐서 아직도 걸레들이 썩 있습니다. 이 썩은 걸레 고기들을 대청소해야 합니다. 자, 구호 한마디 하겠습니다. 대법원을 청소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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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생충들이 아직도 이 좋은 자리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금을 갖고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을 법 앞에서 공소를 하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우리에게 거짓말을 하고 진실을 보도하고 정직을 외치지 못하게 합니다. 이런 썩어 빠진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상위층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래서 이 대법원을 없애야 한다고, 대검찰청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까? 이렇게 좋은 직장을 주었는데 이렇게 좋은 직장을 갖고도 거짓말이나 시키고 남의 돈을 뜯고 우리나라 무너지게 만드는 이런 거지 같은 인간들이 여기에 이천오백 명 이상은 있단 말입니다. 자기들이 각성을 못하고 이 대법원에서 말이야, 그리고 꼬박꼬박 돈을 갖고 가고 꼬박꼬박 사람들을 좌지우지하면서 지금의 대법원 대검찰청이란 이 좋은 자리에서 우리나라의 사전선거 그리고 우리나라의 부정선거를 이렇게 외치는데 한 놈도 나와서 이 정직한 일을 하는 놈이 없는 사법부는 우리가 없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육십 년 이상 이렇게 진행되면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으면서도 이렇게 선거에 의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자유시민이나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서 열심히 자신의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일오 부정선거를 어떤 놈이 했는지 다 알면서도 하지 않는 이 대검찰청이란 우리나라의 가장 엘리트 사법부에 있는 수장들이 도둑놈을 찾지 않고 이 자리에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저는 안타깝기 때문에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죽든지 우리가 죽든지 대한민국을 옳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대검찰청에 있는 놈들부터 처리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여기 왔습니다. 우리는 조용한 국민입니다. 국민들은 열심히 자기 일에 본분에 말고 우리나라가 선진국 가는데 열심히 도왔습니다. 거짓을 시킨 정치검사들이 있어도 우리는 거기에 동조했고 그렇게 해야 나라가 발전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는 자기들이 이 썩은 우리나라의 사일오 부정선거를 한 놈도 얘기하지 않고 어떻게 되냐고 얘기하는 놈이 없다면 이 사법부 자체를 다 폐쇄시키고 전부 다 옷을 벗기고 세금으로 국가를 위하는 자체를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대검찰청은 사일오 부정선거를 수사하라!
수사라, 수사라, 수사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저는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육이오가 지나가지고 이렇게 헐벗으면서 살아왔습니다. 그 헐벗은 우리의 동포들이 모두 죽고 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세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된 모든 일은 다 같이 했는데 여기 계시는 국민들, 공무원들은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잘못했는 것을 잘못했다고 얘기 못하는 이런 공무원들이 대학교 나오면 뭐하고 우리나라에 가장 엘리트 코스가 있으면 뭐합니까? 저는 그래서 육이오의 상처를 한마디 시로 외우겠습니다. 광란의 성풍이 문득 북에서 불어와 이 산하 피로 물드는 날 만방의 자유민이 분노하여 뭉쳐 모여 뭉쳐 모여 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렇게 우리나라가 어려우면서도 이렇게 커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끝까지 이 대법원 도둑놈들을 박살냅시다. 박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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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희대는 나와라!
검찰청이요. 자, 수고하셨고요. 우리 그 정현택 우리 그 사령관이 시인이 시인. 시인이라 매일 아침 되면 매일 아침 저에게 그 문자가 옵니다. 시가 매일마다 시 한 절씩 계속 보내줍니다. 예, 매일 아침 제 카톡으로 시를 보내줍니다. 근데 그 시가 전부 다 현재, 예, 법무부나 검찰청이나 지금 중앙선관위나 이런 데서 민주당이나 이런 악행을 저지른 거에 대한 주제로 그 제목으로 시를 계속 한 절씩 매일마다 매일마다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정말 어, 대법원 뿐만 아니라 규탄 집회마다 다니시면서 수고하시는 우리 애국투사 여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법원 매일 나와서 시위하는 부정선거 시위하는 대림여사라고 부릅니다. 저는 대한민국은 지금 선진국가라 합니다. 선진국가. 그런데 후진국가보다 못합니다. 콩고는 법치가 살아서 부정선거를 밝혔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경제는 선진국이지만 국민성과 정치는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부정선거 백팔십 일 강행처리 단신제 뭉개 김명수, 천대엽, 조재현, 이동원, 민유숙, 노정희, 노태우, 김재혁, 이황구, 안철수, 이자들은 헌법 파괴, 사법농단입니다. 법 집행자들이 법을 위반하면 대법관이 아니라 범죄자입니다. 범죄자! 이 나라는 지금 사일오 부정선거를 덮고 또다시 사일공 청소를 한답니다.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사일오 부정선거는 다 차려둔 밥상입니다. 백팔십 일 내 부정선거 밝히지 않고 일 년 이 개월 만에 재검표, 거기에서 나온 수많은 부정표들, 본드 붙은 투표지, 대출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여백이 갖지 않은 투표지, 이 수많은 증거를 다 덮고 일, 이 년 육 개월 만에 기각했습니다. 우리는 저 대법관 인간들을 백팔십 일 넘긴 이자들을 징계하고 구속하고 사형을 해야 됩니다. 엉당에 사일오 부정선거 밝히고 사일공원 재선을 해야 이 나라가 바로 섭니다.
헌법 파괴, 법치 파괴는 이 나라가 법치가 무너졌습니다. 법치가. 국민들은 어용 언론사 때문에 지금 부정선거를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여당에 있는 애국 유튜버들 인하여 이 부정선거가 알려지고 있어요. 알려지고. 저 어용 언론사에서는 국민들을 세뇌시키느라고 먹방 딴따라, 이게 나라입니까? 국회에는 불법 국회에는 육이오 침범자 모택동 흉상 전시, 받침대는 부세도, 국회 사무처에는 김일성 사진, 국립대학교 서울대에는 시진핑 전시관, 이게 나라입니까? 주권 없는 대한민국에 대해서 주권 없는 선거는 무슨 놈의 개코 같은 선거, 중국 북한의 손날개에서 나라는 놀아나는 선거, 사일공 총선은 엎어버리고 사일오 부정선거 밝히고 사일공은 재선을 합시다. 재선을 합시다. 선관위가 통관리를 합니다. 본투표에서도 잔여투표지를 부정을 해요. 어떻게 막아냅니까? 저 범죄자 집단, 검찰, 대법원 이자들을 구속하고 사형하자. 감사합니다.
한번 긍정적인 이야기 한 번만 하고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이번에 사월 십일은 부정선거 사라지는 디데이가 됩시다. 사일공, 이번 사일공 총선은 대한민국 역사에 부정선거 사라지는 디데이를 만듭시다. 디데이를 만듭시다. 사일공 총선은 부정선거 없는 디데이가 됩니다.
선관위 앞에다가 사월 십일 이전에 단두대를 만들어가지고 이번에도 부정선거가 저질렀을 때는 우리가 좀 더 체포해가지고 거기서 머리를 작두로 다 자를 수 있도록 우리 다 합시다. 알겠습니까? 단두대를 선관위 앞에 설치합시다.
설치하라! 여기 대법원에 저기 검찰청에도 단두대를 설치합시다. 설치하라! 대법원, 대법원에도 단두대를 설치하라!
테라.
우리나라 저 공직선거들 책임 있다고 하는 공직선거관리원에다가 전부 다 단두대를 만들어가지고 부정을 수사 안 하고 범죄자들을 양성하고 범죄짓을 하는 사람들을 전부 다 작두로 목을 자를 수 있도록 단두대를 좀 더 만듭시다.
나.
단두대를 만듭시다. 우리가 작두를 좀 더 매달아 놓고 그것을 보여줘야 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지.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달콤한 이권 카르텔의 목이 메어가지고 공직, 공직자들이 자기네들이 할 일을 하나도 안 하고 이권만 따지는 그런, 그런 공직자들로 양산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는 게 왜 그렇습니까? 공직자들이 자기들이 할 일을 안 하니까 우리가 이 민초들이 이 추위에 떨고 있지 않습니까? 단두대를 만들자!
가장 중요한 <clears throat> 사전투표 시 사전투표 시 투표용지를 발급이 됩니다. 투표용지가 일괄적으로 발급이 되는데 투표 관리인의 사인을 투표 관리인의 사인을 받아야 되는데 일괄적으로 사전투표지에 투표 관리인의 사인이 이미 도장이 찍혀서 나옵니다. 그래서 윤, 윤석열 대통령께 부탁드립니다. 시행령을 발행하셔서 투표 관리인의 사인이 찍도록 규정해 주십시오. 사전투표시 투표용지 발급할 때에 이미 사인이 일괄적으로 찍혀서 나오는데 투표 관리인이 사인을 직접 찍도록 규정하는 시행령을 발행하여 주, 주세요.
그 좌파놈인데 뭐하러 부탁해요? 윤석열 좌파놈인데 뭘 부탁해요? 처음부터 나는 그놈이 익명스럽게 생겼다고 얘기했는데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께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너무 화가 나가지고.
시행령을 발행해 주세요. 투표 관리인의 사인이 개인적으로 찍도록 사전에 사전에 투표용지가 이미 사인이 다 돼서 투표 관리인의 사인이 다 돼서 나오지 않고 그 자리에 투표 관리인의 사인을 찍도록 윤석열 대통령께 부탁드립니다. 이 시행령을 빨리 발행해 주시옵소서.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이게 지금 투표 관리인의 사인이 이미 다 찍혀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미리 만들어 놓은 투표용지를 바꿔치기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투표 관리인의 사인을 받도록 하면 그것이 나중에 증거가 돼서 마음대로 투표지를 바꿔치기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어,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자, 다음 누가 또 하실 분 계십니까? 어. 자, 다음 발언 지원자, 발언 지원자 한 분 더, 한 분 더 없습니까? 없으면 제가, 어, 제가 간단하게 하고 우리 이제 이영광 목사님 마무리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오늘 그 참석하신 분 가급적이면 성함과 전화번호와 지역을 다 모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은 감사 문자가 갈 겁니다. 예, 선물은 안 드려요. 근데 좋은 문자, 아, 기분 좋은 문자가 갈 것입니다. 어, 자, 그러면 이 분위기를 업시키기 위해서 오늘 주제는 대검찰청, 대검찰청을 어, 규탄하는 날입니다. 왜 규탄합니까? 중앙선관위, 지난 중앙선관위가 국정원이 발표를 하고 케이비에스가 그 좌파 성향으로 갔던 케이비에스가 사장이 바뀌고 국장이 바뀌고 나서 몇 꼭지나 부정선거에 관해서 사 일 연속 방송을 했는데 더 안타까운 것은 우리 국민들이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투표하는 유권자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통탄할 일입니다. 그리고 더 기가 막힌 일은 대검찰청이, 대검찰청이 콧방귀도 안 끼고 관심도 안 갖고 쳐다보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자, 대검찰청장은 지금 당장 불법을 자행한 범법자 중앙선관위를 즉각 체포하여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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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장급 이상 부정선거에 관여한 모든 집단, 모든 집단을 체포하여 구속 수사하라!
구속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검찰이 국민적 이슈에만 국민적 이슈에만 그때그때 좌파 이슈에만 매몰되어 수사하는 척하면 안 됩니다. 그런가 백 번 수사하면 무엇합니까? 부정선거가 난무하면 나라는 사회주의 전체주의로 넘어가면 검찰총장 아들, 딸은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대검찰청 당장 회개하고 반성하고 즉각 수사하라. 자, 그래서 다음은, 다음은 제가 우리 아 빨리 끝내고 양재에 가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호는 이 정도로 하고요. 오늘 추운 날씨에 정말 마, 정말 고생 많았고요. 자, 마지막 우리 현시혁 상임 상임 대표님, 부방사 특수전사령부 총사령관 이영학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이렇게 에, 나와주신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존경하고 어, 여러분 진정한 애국자이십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방송을 통해서 국내외 전국에 송출하고 계신 유튜브 방송 여러분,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짧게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사하라고 오늘 저걸 냈는 거예요?
예?
첫째는 이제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검찰청에 오늘 그 수사하라고 그거 그 서류를 낸 거예요, 오늘?
그래서 먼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애국 시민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겁니다.
어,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런 메시지는 없던데요. 어.
그거는 이제 어,
난 그런 줄 알고 왔거든요.
음, 뭐, 한번 물어보면 되지.
여러분 모두가 가장
그냥 유튜브 보고 들어.
어, 어.
강력한 애국자시고 투쟁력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지역에
여기 사람이 많은 줄 알았더니 오니까 영 아니네.
어, 많이 온 거죠.
부정선거를 막아내는
네?
많이 오고 자주 하니까.
국방대가 있고 국방사가 있습니다. 특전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소속이 되셔가지고 선거 기간에는 선거 기간에는 거기에 소속이 돼서 선거 부정을 막아내는 일에 협력을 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